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엄마, 요즘 시어머니가 왜 그런지 모르겠어. 막 식욕도 부쩍 없어지신 것 같고, 전보다 더 짜증도 많이 내시는 것 같고. 하여튼 이상해. 남편 교통사고 때문에 그러시는 것 같긴 한데, 너무 힘들다.
사돈 양반 볼 때부터 까탈스러운 거 알고는 있었다만 어떻게 너한테 봉양받고 살면서 그렇게 막말을 한다니. 반찬이니 밥이니 투정도 엄청 심하다면서 그런 시모 모시는 거 정말 힘들지. 나도 안다.
엄마, 엄마라면 이럴 때 어떻게 할 거야? 남편이 아파서 의식도 못 찾고 있고, 시어머니는 매일같이 괴롭히는 상황에서 돈까지 벌어야 되잖아. 물론 시어머니가 남편 사업도 도와주시고 돈도 많은 분이라는 거 알고는 있지. 언젠가는 빛 볼 날 올 거라고 하기는 하는데 그게 안 믿기고 마음이 너무 힘들어. 정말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해서 그래.
내 시대야 그저 참고 견디면 누구라도 인정해주는 세상이었잖니. 그런데 너는 그렇게 살지 않기를 바란다. 막말로 김서방 너한테 그렇게까지 잘한 사람은 아니었잖아.
그래도 배달 일하다가 사고 난 사람이잖아. 가정 위해서 애써준 사람인데 어떻게 그래?
어떻게 그러기는 이혼하는 거지. 김서방 쓰러진 지 벌써 삼 개월이 넘었다. 아직까지 의식도 못 차리고 있고 식물인간 상태로 있잖니. 그럼 너 이대로 평생 살 거란 얘기니? 결혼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 얼른 벗어나.
김서방이 나 학자금도 갚아주고 나랑 결혼할 때 이것저것 챙겨준 사람이잖아.
그 챙겨줬던 거 네가 주부로 일하고 집안일도 하면서 시모도 모시고 지금 일까지 하면서 죄다 갚은 거나 다름없어. 식당 일 하는 거 익숙치 않아서 힘들 텐데 시모 간병에 봉양해. 어휴, 이건 슈퍼맨도 못할 일이다.
그럼 엄마 결론은 남편이랑 이혼을 하는 게 맞다는 거네.
그래 이거사. 참, 그리고 네 시모 말인데 식욕이 없는 게 아니라 무슨 병 있는 거 아니니?
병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거짓말하는 거 아닌가 싶긴 하지. 왜냐면 냉장고 칸에 반찬이며 식재료며 이것저것 비워져 있을 때가 많거든. 분명 입맛도 없다고 그랬고 나 없을 때 챙겨 드시지도 않는다고 했거든. 그런데 냉장고는 비워져 있으니까 귀신이 고칼 노릇이잖아.
네 시모는 그런 상황에 뭐라고 하고 있고?
본인이 죽어도 안 먹었대. 엄한 말로 자기 모함하고 괴롭히냐는데 내가 무슨 말을 하겠어?
그러지 말고 뭐 씨씨티비 같은 거라도 하나 설치해보는 건 어떠니?
씨씨티비?
어머님이 그거를 동의하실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괜히 말 꺼냈다가 싸움 날지도 모르고. 어머님, 요즘 한창 예민하시다고 했잖아.
내가 똑같이 남편 잃은 처지로서 공감해주고 이뻐해주려고 해도 그 사람은 참 어렵다, 어려워. 얹혀 살면 눈치 보면서 집안일도 돕고 말도 이쁘게 해야 할 거 아니냐. 아들 식물인간 된 거 간병에 일까지 하면서 집안일도 하는 너한테 막대하고 막말을 한다니. 난 정말 이해가 안 가서 하는 말이다.
엄마 흥분 가라앉혀. 엄마도 몸 안 좋잖아. 스트레스 받았다가 괜히 건강 악화되면 골치 아파.
이 엄마 건강 걱정되거든 빨리 이혼을 하거라. 이혼이 답이다. 알겠니? 세상에 모든 걸 다 가질 수는 없는 법이다.
저희 남편은 배달일을 하고 있었고 비 오는 날 교통사고로 인해 식물인간이 되었습니다. 그런 남편을 홀로 돌보고 있던 저는 시어머니의 간병에 집안일까지 하는 것도 모자라 식당에서 서빙을 하며 돈 버는 일도 겸하고 있었죠. 하루에 세 시간도 자지 못할 정도로 몸이 많이 고되고 지쳐가고만 있었는데요. 엄마는 남편과 결혼한 생활이 고작 일 년밖에 되지 않으니 얼른 이혼을 하고 새 출발을 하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는 그런 엄마의 입장과는 완전히 반대되는 주장을 했을 뿐더러 고된 고생을 하는 저를 타박하기만 했습니다.
너 오늘도 식당 일 갔다 왔다면서 핑계대고 어디 남자 만나러 다니는 거 아니냐? 핸드폰 확인하기 전에 행실 똑바로 하거라, 알겠니? 내가 나이가 들어서 그렇지 아주 총명한 사람이야. 사람이 허튼 수작질하면 다 꿰뚫어 볼 수 있는 사람이라고.
어머니, 제가 무슨 바람을 피겠어요. 어제랑 오늘 식당 일하면서 하루 종일 움직이고 다리 아파서 어디 돌아다닐 기력도 없어요.
식당 일 분주히 한다면서 왜 차리는 반찬이며 밥이며 그 따위로밖에 못하니?
어머님, 죄송해요. 냉장고에 식재료들 많이 챙겨놨는데 그게 다 사라져서요.
말이 되는 소리를 하거라. 식재료가 갑자기 왜 사라지니? 반찬이 또 왜 사라지고? 네가 이 시어미를 한번 길들여 보겠다고 수작을 부리고 있나 본데 다 간파하고 있다. 당장 그만둬 이거사. 내가 너 이따위로 계속 굴면 본때를 보여줄 거다.
어머님, 일단 화 푸세요. 무슨 일인지 저도 알아볼 테니까 진정하시고요.
진정은 무슨, 내가 지금 진정하게 생겼니? 엄한 사람 도둑년 취급하면서 집에 있는 반찬이며 식재료며 훔쳐먹는다고 모함을 해서 그런 거잖니. 그 핑계로 이 시어미 맛없는 거 먹이고 굶어 죽게 만들 생각이냐?
그러면은 집에 씨씨티비 같은 거 한번 설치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이 핸드폰도 생각해보면 갑자기 사라지고 이상한 일이 한둘이 아니잖아요.
씨씨티비라고 그랬니? 지금 이 시애미를 아주 감금하는 것도 모자라서 감시까지 하겠다는 거구나. 그래, 네 생각이 어떤지 이제야 똑똑히 보이는구나.
뭔가 착각하고 계신 것 같아요. 저는 집에 진짜 도둑이라도 들었나, 아니면 뭐 제가 잘 기억도 못하는 사이에 냉장고라도 뒤졌나 싶어서 그런 거거든요.
말은 그렇게 하지만 이 시어미가 도둑질한 거 아니면 치매 증상을 보이고 있다고 주장하는 거잖니. 네가 하는 얘기 내가 뭔지 모를 줄 알아?
진정하세요, 어머님. 자꾸 이렇게 몰아붙이기만 하시면 저도 힘들어요.
우리 철우, 네가 간병한다고 힘들다고 하는데 옛날 시대 같았으면 그거는 힘든 것도 아니었어. 게다가 남편이 아파서 골골거리고 있고 의식을 못 차리고 있으면 네 덕이 부족한 탓 아니니? 그걸 가지고 반성하면서 매일같이 물 떠놓고 제사를 드려도 모자랄 판에 지금 너는 쏘다니기만 하고 있잖니. 이게 말이나 되는 소리냐?
저 쏘다닌 적 없고 일하러 다닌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어머님 간병하면서 저도 먹고 살아야 하니까요. 남편이 보험도 안 들어놓는 바람에 지금 대출까지 끌어다 쓸지 말지 고민 중인데 힘들게 왜 이러세요?
그렇게 돈 가지고 생색내는 것부터가 이미 틀려먹었다는 거다. 내가 재산 처분하면 너한테 받은 거 몇 배는 토해낼 테니까 아쉬운 소리 좀 하지 말거라. 내가 사놓은 땅, 그거 잘 처리만 되면 단박에 다 갚겠다고 말했잖니. 그런데 자꾸 돈돈거리면서 사람 피를 말려? 에라이 못된 년 같으니.
저는 피 말리게 할 생각 없고 사실 그대로를 말씀드렸을 뿐이에요. 어찌됐건 씨씨티브이 건은 없던 걸로 할 테니까 잊으세요.
이미 뱉어놓고 잊기는 뭘 잊어? 내가 너한테 쌍욕하고 나서 잊으라고 하면 잊을 수 있니?
정말로 치매 증상이 있으신 건지 매일같이 저에게 욕설과 막말을 해대는 시어머니였습니다. 남편이 배달 일을 하다가 사고가 난 이후로 함께 살게 되었는데 제 눈치를 보기는커녕 나날이 막말이 심해져만 가는 모습에 화가 날 때가 많았는데요. 시어머니 역시도 스트레스를 받기는 한 모양인지 잠을 잘 때면 끙끙 앓거나 잠꼬대를 하는 경우도 잦았습니다. 그런데 남편의 사고에서 의아한 일이 있다면 남편의 핸드폰이 어느 순간 사라진 일이었는데요. 분명 사고가 난 이후 얼마간은 집에 있던 남편의 핸드폰이었지만 그것 역시도 보이지 않게 되자 정말로 집안에 도둑이 있거나 그게 아니라면 어머님에게 치매 증세가 있는 것이 확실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그날로부터 어머님을 몰래 관찰하기로 했죠. 그리고 충격적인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엄마, 이거 영상 좀 봐봐. 너무 무섭지 않아?
네 시어머니 아니냐? 그런데 왜 냉장고 문을 열어서 음식을 손으로 개걸스럽게 먹고 있니? 어머머, 끔찍해라. 대체 품위 없이 이게 무슨 짓인 거니?
나도 처음에는 깜짝 놀라서 어머님한테 뭐 하는 거냐고 여쭤봤거든. 그런데 아무런 대답도 없으시잖아. 그래서 뭔가 하고 보니까 아무래도 몽유병 증상인 것 같아.
몽유병 증상? 아니, 사람이 몽유병이면 이렇게 음식을 냉장고에서 꺼내 먹는단 말이냐? 이거 뭐 귀신 들린 사람도 아니고 저렇게 먹어도 되니? 이러니 당연히 입맛이 없다고 하겠지. 이러고 입맛이 있는 게 더 이상하겠다.
나도 이거 알고 나서 어떻게 어머님한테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 분명 말하면 거짓말하지 말라고 할 것 같은데.
네가 찍어놓은 영상 보여주면 거짓말 아니라는 거 알 텐데 뭘 걱정이니? 사돈 양반한테 보여드리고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든지 해야겠구나.
아무래도 그래야 되겠지. 그런데 어머님은 이런 얘기 들으면 분명 인정 안 하려고 할 것 같아. 딱 한 번 그런 거라면서 오히려 나 타박하실 것 같기도 하고.
자기 잘못도 인정 안 하는 시모 모시면서 결혼 계속할 생각이니? 빨리 이혼이나 하거라. 너도 참 미련하다.
남편이 나 학자금 대출 갚아주고 배달 일하다가 그런 거잖아. 열심히 살다가 식물인간 된 사람을 그럼 내가 버려? 지금 잠깐 형편이 힘들다고 어떻게 그렇게 의리 없는 짓을 할 수 있겠어?
의리 없는 게 아니라 실리를 추구하라는 거다. 그러면 막말로 내 남편이 평생 동안 안 깨어나서 괴팍한 시모 평생 모시고 살아야 한다고 생각해봐라. 얼마나 끔찍한 일이냐?
어머님도 곧 좋아지실 거야. 당장에는 스트레스 많이 받으셔서 좋아지신 것 같거든. 내가 잘 말씀드리면 같이 해결하려고 하시겠지?
말처럼 잘 풀리면 세상 천지에 어려울 것 하나 없겠다. 답답하다, 답답해. 너가 마음씨 좋은 건 알겠다만 이제 슬슬 정리를 해야 될 때라니까. 너 그렇게 허송세월 보내고 시간 날리는 동안 좋은 인연들 다 놓칠 것 같아서. 엄마가 걱정돼서 그래.
엄마 걱정해줘서 고마운데 나도 다 생각이 있어. 그러니까 조금만 더 믿고 기다려줘.
그 생각이라는 거 설마 네 시모가 갖고 있다던 땅 말하는 거니? 그거 보나마나 거짓말 아니겠냐?
아무리 어머님이 뻔뻔하셔도 있지도 않은 걸 있다고 거짓말하실까?
충분히 그러고도 남을 양반 같더만 뭐 하여튼 잘 생각해. 네 인생을 살라고. 남에게 휘둘리지 말고.
엄마의 조언을 곱씹어 보면 볼수록 맞는 말이라는 생각이 들고 있던 저였습니다. 그런 제 속내도 모르고 시어머니는 매일같이 저를 타박만 했죠. 저는 참지 못하고 결국 시어머니에게 찍어둔 영상을 보여줬는데요.
어머님이 이 영상 보시면 아무래도 어머니 몽유병 증상인 것 같아요.
이게 다 뭐니? 설마 너 나 가지고 영상 합성이라도 한 거니? 설마 나한테 몰래 술이나 약 같은 거라도 먹인 거냐?
합성이라뇨? 어머님, 이거 누가 봐도 어머님이 잠든 채로 움직이는 영상이잖아요. 제가 그런 기술이 어디 있고 어머님한테 뭘 먹였겠어요.
그럼 너 이거 어떻게 찍은 거니?
단지 집에 식재료랑 반찬이 없어지는 것부터 남편 핸드폰도 그렇고 물건들이 종종 사라지고 안 보이는 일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도둑이 들었거나 아니면 뭔 일이 있구나 생각하고 예의주시했던 것뿐이에요. 그런데 어머님이 마침 몽유병 증상을 보이셔서 저도 찍어둔 거죠. 얼른 병원 가서 치료하시면은 문제 없을 거예요.
치료는 무슨 놈의 치료? 내가 네 스트레스 주는 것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긴 거 아니냐. 그런데 치료받으라면서 이 시어미를 병자 취급하는 거니? 네가 그러니까 내가 힘들어서 악몽 꾸고 시름시름 앓기만 하잖니. 밥이며 반찬이며 맛있게 차리고 이 시모봉양을 제대로 할 생각을 하란 말이다.
어머님, 이런 거 방치하면 앞으로 점점 심해지실 텐데요. 그러지 말고 저랑 같이 병원 가시죠. 제가 많이 바뀌려고 노력할게요. 뭐가 불만이신지도 말씀해 주시고요.
그래, 네가 말 잘했다. 뭐가 불만이냐고 물었니? 네가 이 집안 결혼하고 나서부터 하나도 내 마음대로 풀리는 게 없지 않니? 우리 아들 배달 일하다가 사업해서 떵떵거리면서 살 운명을 가진 애였단 말이다. 그런데 너랑 결혼하고 학자금 대출 갚느니 뭐니 하면서 돈 쓰는 바람에 배달 일만 계속하다가 이 지경 이 꼴 됐잖니. 그러고도 너는 가책도 못 느끼고 이 시모를 구박하면서 홀대나 하고 있고. 이런 상황이니 내가 너를 곱게 볼 수가 있겠니? 입이 있으면 말 좀 해보거라.
그이가 사고 난 건 저도 마음 아프게 생각해요. 그런데 저는 그날 배달 가면 위험할 거라고 했어요. 비 오는 날은 집에 있으라고 분명히 말렸다고요.
그래서 네가 지금 잘했다는 거냐? 내가 물려주는 재산 한 푼이라도 건사하려면 대답 잘하거라.
어머니, 저한테 서운한 감정이 있고 그 일 때문에 힘든 건 알겠어요. 그런데 제가 잘못하지도 않은 거를 잘못했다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 사업하면 잘 풀릴 수도 있었겠지만 망할 수도 있는 거고요. 실제로도 그이 사업 벌였다가 망해서 배달 일을 하게 된 거였잖아요.
그래, 네가 이 시모를 어떻게 생각하는 줄 알겠다. 말로는 진정하세요. 걱정이 돼서 그래요. 이러면서 온갖 걱정하는 척은 혼자 다 하지. 하지만 실상 하는 거 보면 어떠니? 이 시모가 뭘 잘못했는지, 남편이 뭐가 마음에 안 드는지 하나하나 짚으면서 자기만 옳다고 주장하고 있잖니. 너가 이러니까 우리 아들이 사고 당한 거야. 내 건강이 이렇게 나빠지고 있는 것도 그것 때문이라고.
병원에 가는 것을 거부하는 것은 물론 저를 핍박하기만 하는 시어머니인지라 저 역시도 감정의 골이 깊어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상황이 최악인지라 모든 문제를 제게 돌리고 싶은 마음을 이해하려고 했지만 너무 핍박이 심해 힘들더라고요. 그 와중에 엄마가 쓰러지는 일까지 생기고 말았죠. 엄마, 이게 무슨 일이야? 아프면 병원 가서 제대로 진찰을 받고 미리미리 대비를 해야지. 엄마 나이에 건강 신경 안 쓰면 정말 훅 갈 수도 있는 거 몰라?
내가 훅 가지 않으려면 너가 내 옆에 있어야 하지 않겠냐? 그러니까 이혼하거라. 제발 이혼해서 이 엄마 속 좀 달래달라는 말이다.
엄마, 나도 마음에 빚이 있어서 그래. 남편한테 받은 게 있는데 내가 어떻게 쉽게 포기를 하겠어?
세상에는 어쩔 수 없이 포기해야만 하는 것도 있는 법이다.
사실 학자금 대출뿐만이 아니라 나도 친구랑 사업하려다가 실패해서 빚 생긴 일이 있었거든. 근데 그것도 남편이 다 갚아줬단 말이야.
그런 사연이 있었는 줄을 몰랐구나. 대체 얼마나 갚아줬길래 그러니?
한 천오백만 원 정도 돼.
그렇다 쳐도 얼추 계산이 맞아떨어지지 않냐? 너가 간병하고 혼자 집안일하고 돈 벌어오는 동안 한 고생 생각하면 그 돈 이미 갚고도 남았어.
세상 일이 그렇게 계산적으로만 딱딱 굴러가는 거 아니잖아.
계산적으로만 굴러가는 게 아니면 뭐, 네 시모도 그렇고 너도 그렇고 관계 이미 최악이잖니. 계산 안 따질 거면 사이라도 좋든가.
그러게. 이제는 엄마 말 무슨 말인지 알겠으니까 당분간은 내가 친정 자주 방문하도록 할게. 그동안 모아둔 돈 조금씩 쓰고 일은 줄이면서 엄마 돌보도록 할 거고. 시어머니도 내가 눈앞이 안 보이면 짜증 좀 덜 내시겠지?
그래, 잘 생각했다. 짐 챙겨서 조금씩 친정에 갖다 놓고 이혼할 준비도 차근차근 진행하고.
왜 또 이야기가 그렇게까지 가? 하여튼 그 문제는 내가 알아서 할게. 엄마는 자꾸 이혼을 하라고 종용을 했지만 남편에게 마음의 빚이 있었던 저로서는 아직까지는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마음을 다잡고 시어머니에게 밥과 반찬을 차려주며 말을 해야겠다 결정하고 집에 방문을 했는데 시어머니가 거실을 돌아다니고 있더라고요. 몽유병 증세가 도진 상황인지 손에 핸드폰을 쥐고 중얼중얼거리며 배회하는 시어머니. 잃어버린 남편의 핸드폰을 어째서 몽유병에 걸려있던 시어머니가 쥐고 있었던 걸까? 문득 의심이 들었던 저는 그 내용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그 안에 들어있던 내용은 정말로 충격적인 것이었죠.
엄마, 나 본처 좀 만나고 올 테니까 집사람한테는 적당히 나중에 핑계 좀 대줘.
이거사 본처 하나로 만족을 못하고 왜 또 그렇게 여자를 만들어서 사서 고생이니?
원래 영웅은 호색이라고 하잖아. 내 능력 앞으로 더 키울 거고 언젠가는 사업도 성공할 거잖아. 그러면 이렇게 두 집 살림도 할 수 있는 거지.
아무리 이 엄마가 허락했어도 그렇지 어떻게 그런 일에 동참을 시키냔 말이다. 너, 그리고 배달일 한다는 거 대체 언제까지 할 거냐?
이 엄마가 어디 가서 네 자랑을 마음 편히 못해. 아들이 무슨 일 하냐고 물으면 배달 일한다고 말하기가 얼마나 창피한지 아니?
나도 엄마가 창피해. 나한테 물려줄 재산 하나도 없이 다 말아먹은 엄마 창피하다고.
내가 너한테 땅 팔아서 사업하라고 보태준 거 잊었니? 그거 다 팔아서 나 알거지 신세인데 넌 어떻게 말을 그렇게 할 수가 있니?
그렇게 따지면 화장품인지 뭔지 투자한다고 엄하게 돈 날린 건 어떻고? 아, 됐고. 지금 둘째 마누라도 질리고 있거든? 셋째 마누라 들일 생각하면서 열심히 하려는데 엄마가 잔소리하니까 열정이 사그라드는 기분이네? 내가 많은 여자들 데리고 어디 석유국 왕자처럼 사는 게 어릴 적부터 꿈이었잖아. 그 꿈이 없으면 나도 열심히 하고 싶은 마음이 안 생긴다고.
그래, 알겠다. 아이고, 우리 장한 아들. 얼른 첩들 더 만들어서 내 뜻을 크게 펼치렴. 됐니? 이 엄마 속이야 타들어간다만 미우나 고우나 넌 내 새끼 아니니.
고마워, 엄마. 그런데 나 나중에 집에 돌아가게 되면 엄마한테 말할 게 있어. 집사람한테 내가 예전에 돈을 빌려준 적이 있었잖아.
학자금인가 뭐 갚아줬다며.
그거 말고 집사람이 사업하다가 말아먹은 것도 내가 기분 내다 보니 해결해줬거든.
아이고, 이 미친놈. 당장 만 원 한 장이 아까운 마당에 빚을 대신 갚아줘? 이 답답한 놈아. 엄마 속이 아주 썩어 문드러지는구나.
그러니까 나중에 집사람 좀 스트레스 좀 받게 해봐. 엄마, 내가 모시자고 하면서 집 팔고 도와줬다는 거 거론하든지 남은 재산이 있다고 하든지 어떻게든 힘들게 하라고. 재산 있는 척하면서 슬슬 힘들게 하다가 잘 대해주면서 투자니 뭐니 하며 구슬리면 대출도 받아내게 할 수 있을 거 아냐. 엄마 이런 쪽으로 머리 잘 굴러갈 거 아냐.
엄마가 도와주면 너 나중에 사업 다시 시작할 거니 더 자세히 얘기를 해봐라. 그년 그거 힘들게 하는 거야 맘에 들지만 그 뒤로 어떻게 해야 하는데? 아들, 왜 대답이 없어? 너 왜 전화도 안 받니? 얘 대답을 해보거라. 엄마 걱정되게 왜 갑자기 말을 하다 마니?
저는 카톡 대화를 통해서 남편이 배달일을 나갔다가 사고 난 당일의 진상을 알 수가 있었는데요. 남편은 본처를 만나러 갔던 것이었고 두 집 살림을 하고 있었던 바람둥이였습니다. 심지어 제게 준 돈을 도로 가져가려고 시어머니와 짜고 작당까지 모의하고 있던 중이었죠. 그런 와중에 사고를 당한 남편이 시어머니의 최근에도 답장을 하지 않는 것을 끝으로 남편의 답장은 더 이상 볼 수 없었는데요. 식물인간이 된 남편과 관련해 모든 진상을 알게 된 저는 시어머니는 물론 남편에게 더 이상 붙어 있을 이유가 없었습니다. 저는 집에 있던 짐을 빼며 정리하고 우체국을 이용해 택배까지 보내고 있었는데요. 모든 진실을 알아차린 것도 모르고 시모는 제게 연락을 해오더군요.
너 왜 밥을 안 차리고 집 밖을 하루 종일 쏘다니고 있어?
엄마가 몸 아파서 친정 좀 다녀왔어요.
야이 정신 나간 년아. 네 어미 아프다고 이 시애미를 굶겨?
왜 갑자기 막말을 하세요? 적당히 좀 하세요.
하, 너 말하는 뻔세 보니까 반항을 해야겠다고 마음먹은 모양인데 어림도 없다. 이 시어미 길들이려고 내가 헛수작질해봤자 소용없다는 거 보여준다고 했지. 짐 지금 당장 다 빼오기 전에 당장 튀어와서 밥 차리거라.
어머, 짐 좀 빼주시라고요? 어머님이 정리해주시면 좋을 것 같긴 하네요. 어머님, 어차피 집에 있어봤자 식재료만 축내고 하는 것도 없으시잖아요. 말하는 거 보니까 꽤나 정정한 상태인 것 같은데 조금이라도 멀쩡할 때 움직여 두시죠.
이, 인연이 진짜 미쳤나? 시애미를 모욕하는 거니? 이제 막 나가기로 결정한 거냐? 너 이 집안 나가고 우리 아들이랑 이혼해봤자 한 푼 건지는 거 없다. 뭔 생각인지 모르겠는데 아들 어차피 대출에 빚더미에 앉아있고 내가 돈 안 물려주면 너랑 같이 거지 신세되는 거라고. 위자료 한 푼도 못 받아, 이년아.
위자료 그딴 거 필요 없으니까 짐이나 빨리 싸시라고요.
내가 어이가 없지만 지금 혈당 조절을 해야 되니까 밥은 좀 먹어야 되겠다. 뭐가 불만인지 일단 와서 밥부터 차리고 얘기를 하자. 얼른 튀어와서 밥 차려라.
야, 이 미친 할망구야. 당신 밥은 당신이 차려 먹어. 댁리한 작당질 나한테 이미 다 들켰거든.
그게 무슨, 무슨 소리니? 다 들켰다니?
남편. 아니, 그 미친 인간이 사고 난 날 본처 만나러 갔더라고? 그런데 그걸 감쪽같이 숨기고 나한테는 배달일 하다가 사고 난 거라고 사기를 쳐? 이 미친 할망구야. 두 집 살림하는 아들 그렇게 애지중지하던 아들 식물인간 되니까 세상이 아주 힘들지? 근데 그거 내가 볼 때는 죄다 댁 업보야. 댁 아들 평생 식물인간으로 살 거니까 그렇게 알라고. 댁은 아프고 늙은 몸으로 식물인간 아들 돈 한 푼 없이 돌보시고요. 난 이혼하고 새 살림 차릴 거니까.
애미야, 진정하고 생각을 해보거라. 네가 뭘 어떻게 오해한 건지 모르겠지만 우리 아들이 너 도와준 거 맞잖니? 빚도 대신 다 갚아주고 했고.
그래, 빚 갚아줬어. 근데 그거를 나한테서 다시 받으려고 개수작질 했잖아. 이젠 정이 떨어져서 댁들은 안 될 것 같아. 나는 엄마 간병에만 신경 쓸 테니까. 댁은 자기 아들에 신경 쓰세요. 각자가 자기 가족이나 챙기자고. 세상사가 모든 걸 다 가질 수는 없는 거잖아?
애미야, 네가 이렇게 떠난다고 하면은 나는 더 이상 살 수가 없다. 사실 아들 사고 난 이후로 나 제대로 잠도 못 자고 많이 힘들다. 요즘 악몽만 꾼단 말이다. 너가 없으니까 내가 마음이 불안해서 그런 거야.
네, 개소리 아주 잘 들었어.
그렇게 불안한 사람이 맨날 사람을 들들 볶아대셨어?
널 힘들게 해야 날 돌봐주고 언젠가는 돈도 돌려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그런 거다.
그러니까 나한테 돈 받아내려고 수작질까지 하면서 사람을 힘들게 하셨다? 나도 더 지긋지긋해서 못 해먹겠어. 그러니까 꺼지라고. 꺼져.
애미야, 내가 미안하다 애미야.
끊을게. 그리고 앞으로 차단할 거고. 결국 시어머니는 혼자 식물인간이 된 아들을 돌보는 비참한 신세가 되었습니다. 본인 역시도 몽유병을 앓을 정도로 스트레스를 받고 있고 정신이 오락가락한 상황이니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지가 막막한 상황이었죠. 이를 제가 떠날 때부터 진즉에 깨달은 시어머니는 울며 불며 통사정을 하고 저의 친정집 앞에 와서 무릎까지 꿇었는데요. 그런 모습을 보고서 저와 엄마는 뭐 하는 짓이냐면서 쫓아낼 뿐 아무런 도움을 주지 않겠다며 단호하게 쫓아내줬습니다. 본인의 잘못으로 저를 속여왔고 두 집 살림을 한 아들까지도 일방적으로 편들어온 인간이니 동정의 여지는 전혀 없었죠. 저는 지독했던 남편과 시어머니에게 많은 상처를 받은 상황인데요. 그래도 그러한 고통에서 벗어나게 되었으니 새로운 인생을 시작할 거라 희망을 품게 되었어요. 앞으로 어떤 일이 또 생기더라도 정말 중요한 것만 신경 써야겠다 다짐을 해보았네요. 끝까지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